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주식회사 제팩의 생산 기술과 생산을 맡고 있는 저 이현탁 이사라고 합니다. 저희는 한 삼십 년 됐고요. 저희는 제품을, 제품 중에 제함기, 테이핑기, 그다음에 봉함기 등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고요. 저 자동화와 로봇 관련된 물류 자동화를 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이 제품은 제함기입니다. 제함기. 제함기는 박스를 투입을 해서 성형하는 제품입니다. 박스를 성형해서 다음 공정에서 작업자가 제품을 집어넣고 요거를 다음 라인에서 이렇게 테이핑하는, 요 테이핑하는 장비입니다. 저게 저 장비가 바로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붙임이라는 겁니다. 아까 보신 장비들은 자동에서 쓰는 장비들이고요. 요거는 저희가 재봉이라고 합니다. 요 재봉이는 뭐냐면은 작업자가 반수동으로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. 박스를 작업자가 수-, 수동으로 다 넣고 이렇게 된 상황에서 작업자가 제품을 담고 그러고 나서 일정량만 작업하고 난 뒤에 이렇게 수동으로 할 수 있는 재봉이입니다. 저희가 주력으로 크게 요 세 가지를 저희가 주력으로 생산을 합니다.